대한민국! 내가 직접 뽑은 이강인이 나왔다! 일단은 레반도프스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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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한다. 와! 이강인! 역시! 대한민국! 김민재! 김민재 나왔다! 이강인 선수도 나왔어! 뭐야 이 국뽕! 뭐지 이 차오르는 국뽕은? 아, 뭐 오늘 조금 타이트한데 제가 그냥 이강인 PSG squad가 좀 맞추고 싶어져가지고 PSG 옷 입고 올까? 이 뽑기 가자! 빠친코가 지금 맞아. 빠친코 좋다는 얘긴 들었어. 100명이 동시에 참여하는 게임. 게임 참가권을 구매하여 럭키토츠 게임에 참여해주세요. 오호호호. 사게 해줘. 여기서 59명, 56명 여기 게임 참여하기 하면 돼. 내 번호. 아, 우와, 우와, 우와. 아, 우와, 우와, 우와. 아, 잠시만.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당첨 아이템 확인은 뭐야? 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운이 좋지가 않구나. 그 다음에 또 하자. 두구두구두. 걔 운이 진짜 안 좋다니까요? 아, 근데 재밌는데 이거? 아, 80, 12명 언제 차냐? 어떻게, 4개 내가 채워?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핑크 된 거 아님? 오, 이거 기분 진짜 좋은데? 이 사람들이랑 이제 실시간으로 하니까 더 재밌는데? 슉슉슉 바라바라라라 짝짝짝짝짝짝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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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네가 나왔네요. 아, 이건 금카 나온 거야?
자네 키키키윽 아재 개그 미안요.
좋을 때도 됐어 이제 운 좋을 때도 됐어 이제 좋을 때도 됐어 브라질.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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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전에 이제 다 찾겠지 않았지. 아, 7개 넣었으니까 주세요. 다시 또 가자. 근데 이게 게임이랑 현실이랑 또 다르단 말이지. 그래도 잘생겼다. 디발라. 이거 김민재 선수다. 엘링 홀란드다. 이강인도 있다고 여기에? 고? 미안해. 일단은 여기 이제 나중에 이강인 딱 하고 파리 생제르맹 이거 나오는 거임? 딱 대한민국 태극기 뜨면 손, 강인, 손 이러면서 외국인들 막.
리동극? The hell?
아, 제발 이번에 10개 나왔거든! 저 굿해야 될 것 같다고요? 그 굿할 돈으로 뽑기를 하자. 굿 얼마나 비싸게요? 얍. 자, 빠다따따라빠 빠라빠빠빠. 이탈리아인가? 골키퍼? 아, 돈나루. 파리긴 하네. PSG긴 한데. 35개다. 그럼 이거 교환. 맞죠? 아, 제발. 12, 13. 아, 재밌는데? 저 여기서 뭐가 좋은 건지 벌써 이제 까먹었거든요? 아, 모르는 상태로 그냥 가자. 여기서. 아, 제가 이강인 선수를 직접 베이르만 620억? 오, 괜찮은데? 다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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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오케이. 아, 잠시만. 아, celebration 뭐죠? 네. 된다, 된다. 아, 6개 뽑기야! 보라색! 2, 3등 된 거 아니야, 이거? 와! 굉장히 재밌는데요? 빠! 보라색! 일단 뭐야, 1, 2, 3등! 뭐야, 이거! 1, 2, 3등 다 나야! 와! 와, 이게 뭐야! 와, 너무 맛있다! 와, 이게 도파민인가? 와, 재밌다! 여러분, 많이 받는 게 정답인 것 같은데요? 1등이 또 됐어! 여러분, 이거 진짜 갓겜인데요? 왜 정신을 차려야지? 이렇게 잘 되는데 이거 위험한 거죠. 아니야, 난 왕년에 1등을 2번이나 했다고 이러면서 계속 넣고 그러다가 야, 한 번만 내가 한 번 따가지고 이거 갚을게 막 이러면서. 아무거나 뽑을게요. 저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퍼디난드 700억. 700억 좀 맞돌인데? 아무거나 뽑자. 아다다다다. 프랑스? 윙? 라이트? 무사 디아비? 어? 좀 비싼데? 그래도? 2천억인데? 잘 나온 것 같은데? 아, 오카라서 S급이라고 앞에 붙어있는 거구나. 근데 저도 약간 대충 보면 이제 가격대를 보게 된다. 아, 트리피어. 아, 트리피어. 지명팩인 건가? 이건 그냥 해야지. 홀란드 나오길 바라면서. 우주 최고 축구 미남 홀란드 나와주세요. 프랑스 스트라이커? 음바페? 음바페! 에? 근데 왜 이렇게 싸? 아, 1카라서. 그래도 음바페 나온 게 어디냐며. 잘생기기도 하고. 아, 솔직히 알아. 이렇게 구단 이제 얼굴 마담도 필요하니까. 이왕이면 잘생긴 선수에다가 잘하기까지 하고 막 트래블 막 이런 선수 하는. 근데 그래도 맛있긴 한데 천억 넘으면 뭐. 지명 60명이면 좀 많긴 한데 그냥 확률을 뚫을 수도 있잖아. 9개 깔게요. 대한민국! 미들이면 그래도 내가 직접 뽑은 이강인이 나왔다! 직접 뽑으니까 기분 좋다. 그래서 6명, 60명 중에 이강인? 이거 맞다. 네. 진통제 많이 먹었더니 머리가 아프네. 머리 깨진 거 아님? 아, 지금 봉합됐어. 아까 깨졌었는데 1, 2, 3등 한 번에 됐을 때 지금 겁나 누가 박음질 해줬음. 오바로크까지 쳤음. 잘 안 됐어. A, A, A 일단. 22개나 있어? 가자. 혹시 몰라. 아, 운이 진짜 좋으면. 오, 이게 또 일단은 레반도프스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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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00억! 오, 레반도프스키 좋아. 오, 와, 2등이에요? 와, 대박. 오, 씨, 재밌는데? 이러면 나 총 얼마 모였으려나? 1000억 나왔어요? 좋은 거예요? 아, 진짜 좀 재수 없었나? 목소리 사실. A팩. 에이, 여기서 좋은 게 터키? 인가? 저게? 그치? 우와, 마르케스구나. 오, 메디나. <clears throat> 아니, 왜 이렇게 스트라이커랑 진짜 공격수 쪽이 진짜 안 나온 것 같아요. 골키퍼만 나오진 않는데. 아, 입이 문제지 노이어도 아니고. 이거 홀란드예요, 홀란드. 마티아 착하니 마스터. 또 착하고 그런 거 아니지? 놀래라. 아, 또 착하네. 이제 이거 먼저 하고. 콜로무아니 아, 음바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 프랑스? 스트라이커? 이젠 나오나? 티어가 프랑스? 스트라이커? 아, 이번엔 설마. 아니, 티랑 아니, 좀 넌신. <laughs> 아니, 차라리 다른 나라 선수 나오라 그래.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왜 기대컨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왜 또 골키퍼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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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5명? 홀란 뽑으면 되는 거예요? 이강인이 5등? 오씨, 재밌겠다 뽑기. 자, 갑시다. 다른 거부터. top 2500인데 개쩌는 게 8강이 나올 수도 있는 거 90 플러스. 아, 진짜 기대 안 된다. 와, 화려하네. 어? 어? 비싼데? 그래도 8카라서 그러는가? 그래도 1000억이면 맛있는데? 15명 지명팩. 가자! 15명이면 이거 괜찮아. 홀란드 가자. 홀란드, 홀란드, 홀란드. 어, 대한민국! 어! 센터백! 어! 김민재! 김민재 나왔다! 김민재 선수 나왔다. 아, 좋다. 그래도 이강인 선수도 나왔어! 뭐야, 이 국뽕! 뭐지, 이 차오르는 국뽕은? 국뽕 패키지. 자, 5분 안에 순삭하기라도 하고 싶은데 너무 배고파서. 두샨 타디치. 어? 맛있는데? 그래도 5강이라서? 지명 SS. 지명 가자! 아, 지명 가자! 홀란드 나올 때 되지 않았나. 홀란드 가자. 안 보고 있어야지. 진짜 기대합니다. 진짜 기대합니다. 진짜 기대합니다. 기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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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한다. 와, 이강인! 역시! 내가 뽑으려고 했던 이강인! 역시 이강인 스쿼드를 맞춰도 이강인이 필요하죠. 근데 아까, 아, 까비. 아, 아니, 까비가 아니라 너무 좋다. 이게 진짜지. 이게 한 장이긴 한데, 이게 오늘의 결과지. 아.
광기야 안녕.
이강인 선수 들어있는 PSG 그냥 대충 지금은 이렇게 못하고 대체로 어떻게 해야겠죠?
베라티 몸 약하고 키 작아서 <laughs> 오바라고 하는데 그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래도 구색은 맞췄다. 뿌듯하구만. 야, 씨, 이강인, 음바페, 메시, 네이마르. 남은 거 다 하고 현질 조금 추가해가지고 6조 같이 됐어요. 현질 조금 더해서. 사실 원래는 이강인 기다렸다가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을 하고 싶었는데 그러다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래도 기분 나쁘지 않네. 야, 그래도 이번에 스쿼드는 6조로 맞춰왔습니다.
어.
우와! 야, 이게
6조?
조금 했어요.
어떻게 돼요?
진짜 어떻게 돼?
3조에서.
근데 그래봤자 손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지. 그래도 만족은 합니다. 기분은 좋네요.
와, 잘하셨다.
야.
그래도
와, 음바페, 메시, 베컴. 와.
이거 몰라.
SD랑 CAM에 돈 많이 썼네.
이거 중거리.
팀 맞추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와.
와, 이거 인정, 인정.